안녕하세요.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이 박지현 가수가 제이십육 회 이천이십사 봉화은어축제 개막식에 박지현 가수가 출격합니다. 경북 봉화에서 개최되는 봉화은어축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름축제이며 은어는 조선시대 임금님 수라상에 오를 만큼 귀하고 영양가 풍부한 민물고기입니다. 특히 오염되지 않은 낙동강, 섬진강 등 하천 상류의 일급수 청정지역에서만 서식하며 낙동강과 한강수계 최상류에 위치한 봉화군은 은어의 청정 이미지를 테마로 한 국내 최고의 여름문화축제를 매년 여름 내성천 일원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칠월 이십칠일 개막식 행사에 박지현 가수를 비롯해 린, 마이진, 황윤성, 트라이비, 허각, 유보람이 출격, 은어축제 개막식을 풍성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봉화은어축제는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구 일 동안 매일 다양한 스타들이 출격하여 은어축제 행사를 즐겁게 펼칠 예정입니다. 팬 여러분들은 많이 참여하시어 은어도 맛보시고 박지현 가수의 멋진 무대 관람하면서 즐겁고 아름다운 추억 한아름 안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